오늘 훈련은 좀 어땠어? 괜찮았어. 내일은 더 힘들겠지. 그래도 우리 같이 하면 이겨낼 수 있어. 맞아, 우리 팀 최고야. 야, 오늘 날씨 좋네. 그러게. 밥은 먹었어? 조금 전에. 너는? 아직. 같이 가자. 이 강물 차갑네. 그래도 시원해. 일하고 나니 좋다. 맞아, 자연 속에서 다음에 또 오자. 오랜만이야, 형제들. 그래, 정말 오랜만이야. 이제 다시 싸울 때가 왔어. 함께 이겨내자. 이봐, 이제 출발할 시간이다. 알았어, 가자. 조심해서 올라가. 걱정 마. All right, let's mount up. Roger that. Keep it tight back there!
오랜만이네요, 여러분.
네, 정말 오랜만입니다.
다들 잘 지내셨죠?
와, 다들 멋있어요.
고마워요.
Control, we're moving to Sector B. Copy, let's go! Keep formation, watch your step. Roger that. 여러분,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네요. 정말 반갑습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이에요. 모두 건강해 보이시네요. <laughs> 다들 잘 지내서 다행이야. 다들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음, 덕분에 여기 분위기 좋네. 맞아, 오랜만에 이렇게 모였네. <laughs> 자, 건배합시다. 건배. 음, 맛있네. 고기 더 구워봐. 백마!